집을 사시는 분들 중에 한 번쯤은 해봤을 고민, 바로 다 고쳐져 있는 손볼 곳 없는 집을 사서 들어갈까? 아니면 좀 허름한 집을 사서 내 입맛에 맞게 고쳐서 들어갈까? 아마 이런 고민을 해봤을 텐데요. 제 경험에 의하면 처음 집을 사시는 분들은 다 고쳐져 있는 집, 손볼 곳 없는 집을 선호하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젊으신 분들이 일하시느라 바쁜데 일일이 공사 신경 쓰고 공사업자들 관리하랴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House flipper라고 들어보셨나요? House flipper들은 허름한 집을 싸게 사서 공사를 싹 깨끗하게 한 다음에 새 집으로 만들어서 다시 되파는 부동산 투자자들을 말합니다. 저도 house flip으로 부동산 가치를 올리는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부동산 에이전트를 하면서 이렇게 house flipper들이 단기간에 공사를 해서 판 집을 사서 들어간 후 날림 공사로 인해서 피해를 보신 분들을 종종 봤어요. 아무래도 부동산 투자를 하는 house flipper들은 단기간에 빨리 집을 고쳐서 팔아야 이윤이 많이 남으니까 permit도 안 받고 공사를 하고 제대로 고쳐야 하는 부분도 제대로 고치지 않고 대충 덮어버리고 겉에서만 안 보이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양심 없게 공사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 house flip을 한 집을 사서 들어가셨는데 들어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아 부엌 쪽 싱크대에 파이프가 터져서 물난리가 나고 부엌 공사를 다시 하신 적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한 분도 코리아타운 쪽에서 house flip을 크게 하시는 분의 집을 사서 들어갔는데 이분은 gardening을 좋아하셔서 꿈에도 그리던 마당 있는 집을 사서 들어갔다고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사 들어간 후 마당에 과실나무 좀 심어보려고 뒷마당을 팠는데 공사하다가 남은 공사 자재 쓰레기가 뒷마당에 다 묻혀 있는 거예요. 또 다른 제 손님 중에 한 분도 공사업자가 다 고쳐놓은 집을 사서 들어가려고 home inspector를 불러서 home inspection을 하는데 inspector가 집 파운데이션 밑에 있는 crawl space에 들어가 보니 이 crawl space에 집 공사하고 남은 공사 자재 쓰레기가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House flip을 하다 보면 남은 공사 자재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것도 돈이에요. 돈 주고 버려야 해요. 그래서 그 돈 좀 아껴보려고 공사하고 남은 자재 쓰레기를 뒷마당에 파묻어 버린다던가 파운데이션 밑에 crawl space에 갖다 버린다던가 하는 거는 정말 양심 없는 짓이죠. 특히나 처음 집을 사시는 분들은 home inspection을 할 때 뭘 봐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겉으로 봐서 이뻐 보이고 staging을 잘 해놓으면 아, 잘 고쳐진 집이구나 생각하고 샀다가 살면서 이것저것 날림 공사한 게 눈에 보여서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home buyer를 보호하기 위해 올해 2024년 7월 1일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AB 968이라는 법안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Flippers Disclosure라고도 하는데요. 이 AB 968 법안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단기간에 house flip을 해서 파는 부동산 투자자 house flipper들을 겨냥해서 생긴 법안인데요. 집을 사서 18 months, 18개월 안에 다시 고쳐서 파는 경우에 추가적으로 disclosure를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법안은 2024년 7월 1일부터 시행이 될 거고요. Single family house에 적용이 됩니다. 지난 18개월 이전에 집을 사서 다 고쳐서 다시 집을 판다면 집에 구조 변경을 했다던가 방을 하나 더 만들었다던가 대대적인 공사나 repair를 했다던가 하면 다 disclosure를 해야 돼요. 하지만 이런 disclosure는 원래부터 seller가 해야 됐었어요. 새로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에 법안 AB 968에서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은 뭐냐면 바로 공사를 했던 업자들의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permit을 받고 했는지 안 받고 했는지 알려줘야 되고 permit을 받고 했다면 당연히 permit을 보여줘야 하고요. permit을 안 받고 했다면 어떻게 permit을 받을 수 있는지를 바이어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이 법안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 공사를 했던 업자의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plumbing이나 전기공사나 부엌, 바닥 이런 여러 가지 공사를 했다면 그 공사들을 맡아서 했던 사람들이 누군지 그 contractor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좀 양심 없게 공사하는 사람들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집을 다 팔고 나서 바이어가 전화해서 이건 뭐예요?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건 왜 또 고장났어요? 이거 다시 고쳐주세요. 이런 전화를 받길 원하진 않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flip된 house를 살 때 정식으로 permit을 받고 공사를 하고 renovation 한 집을 사기를 권장합니다. 하지만 permit을 받지 않고 공사를 하게 된 집을 사게 되더라도 permit을 안 받고 했다는 사실은 알고 계셔야 해요. 그리고 제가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permit을 받지 않고 지은 집이나 뒤에 게스트하우스, ADU 같은 거를 절대 렌트 주지 마세요. permit 받지 않은 방이나 ADU 같은 거를 렌트 줬다가 낭패 보는 경우를 많이 봐서 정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특히 LA 같은 경우에는 tenant 보호법이 너무 강하다 보니 permit 받지 않은 방이나 ADU를 렌트 줬다가 tenant 잘못 걸리면 수만 불, 수십만 불 손해볼 수 있어요. 처음 집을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잘 고쳐진 깨끗한 집을 선호하시는데 그러면 속지 않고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저에게 연락 주세요. 바이어 에이전트가 꼭 필요하십니다. 올해 8월 중순부터는 바이어 에이전트랑 계약을 하시고 집을 보러 다닐 수 있는데요. 바이어 에이전트에게 주는 커미션이 아까워서 에이전트 없이 집을 산다거나 아니면 listing agent에게 dual agent를 해달라고 해서 집을 사시면 손해보실 확률이 높습니다. Listing agent가 dual agent를 해서 집을 산다고 해도 현실적으로는 listing agent는 seller 편이고 바이어가 원하는 요구는 최대한 들어주기는 힘들지도 모릅니다.